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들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오늘 말씀은 홍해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홍해 바다를 건넌 사건을 기억하면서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그런 내용이 오늘 시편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시편 1편을 시작할 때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명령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에게 무슨 일이 이루어졌고 또 어떤 기도 응답을 받았을 때 찬양한다 이렇게 사람들은 그런데 오히려 시편 기자는 그것이 아니라 인간의 가장 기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선이어야 된다라고 명령하고 시작하고 있죠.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사람에 대한 이해를 할 때 신학적인 이해와 세상적인 이해가 다릅니다. 세상에서는 호모사피엔스 그러면 우리가 진화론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호모사피엔스 그러면 생각하는 인간이라는 뜻이고요. 또 호모 하빌리타스라는 말도 있는데요. 이거는 도구를 쓰는 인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도구와 개발과 기술들을 할 수 있는 인간 이런 의미로 쓰고 있고요. 또 그러나 신학적인 의미에서 사회학계에서 사용하는 것은 호모 아도란스, 그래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인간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가장 처음이 무엇이냐, 생각하거나 도구를 쓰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인간의 1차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시편 기자는 그런 의미에서 너희가 무엇을 해주었기 때문에, 뭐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뭐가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인간의 기본이어서 그것을 먼저 해야 됨을 오늘 노래함으로 하고 있습니다. 결국 찬양을 해야 하는 이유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찬양을 해야 되는 목적을 먼저 생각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사람은 이유와 목적이 다릅니다. 이유는 뭐뭐 해서, 왜 그래서, 뭐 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목적은 다릅니다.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기에 어찌됐든 하나님을 먼저 찬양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어야 함을 이야기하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찬양하는 이유를 찾기보다도 찬양하는 목적을 찾으라, 이렇게 말씀을 오늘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4절에서 6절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자격을 얻었다라는 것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즉 하나님의 백성에게 베풀어진 은혜를 우리가 기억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을 수 있는 자격을 주셨다라는 이야기로 말씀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 있는 인간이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런 이야기를 하지요. 자녀들이 부모에게 무엇을 해 주어서 자녀들이 엄마 돈 줘, 엄마 뭐 해줘, 아빠 해줘 이러는 게 아닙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 아빠 아버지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어떤 분들은 종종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뭐 한 것도 없는데 어떻게 염치 없게 이렇게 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자녀들이 부모님에게 어렸을 적에 염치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부모 것은 내 것이죠. 그래서 부모에게 언제든지 요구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요구할 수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9절에서 11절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홍해를 건넜던 내용이 뭐냐? 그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믿음이 기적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은 홍해를 갈라야 된다, 갈라라, 뭐 갈라져라, 이것이 아니라 발을 내딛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도 그렇고요, 홍해도 그렇고 갈라져서 마른 땅을 걸을 때 사람들에게는 기적을 보아도 의심합니다. 혹시라도 내가 여기를 건너가다가 물이 덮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있게 되는데, 오히려 이 요단강을 나중에 건넌 것은 홍해바다에 대한 다시 제 기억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제 경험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들이 발을 내디뎠을 때 갈라섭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홍해바다의 기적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할 수 있겠습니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을 때의 상황을 잠깐 생각해 보십시오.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병거를 타고 마차를 타고 쫓아옵니다. 그런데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찌할 줄 몰라 했던 것이죠. 아우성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면서 우리가 죽을 데가 없어서 여기까지 와서 몰살당하게 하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네 지팡이를 들어 치라고 할 때 그것이 갈라졌고 마른 땅처럼 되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무턱대고 뛰어내렸겠느냐? 그렇지 않지요. 가장 먼저 모세가 앞장을 서서 나를 따르라 할 때 그 역사를 경험했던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국 믿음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내신 길이라면 믿고 가는 길이 바로 믿음의 길이요 홍해를 건너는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적으로 좀 묵상을 해보면 내 인생의 홍해를 만나기 마련입니다. 도저히 건널 수 없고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막막함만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는 그것을 갈라져라 명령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오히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기까지여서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걸을 때 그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이 우리의 삶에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각자 각자에게 내가 감당하지 못할 인생의 홍해바다, 영적인 홍해바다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믿기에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오늘 또 그것을 갈라 내가 마른 땅을 걷게 하시고 또 그 길을 건너가게 하실 역사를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홍해바다의 기적을 경험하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널 때 그들은 믿음의 걸음이었습니다. 그냥 무턱대고 허겁지겁 도망치는 걸음이 아니라 바로 모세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앞에 갈 때 그들이 인도함을 받고 사는 삶이었거든요. 그것이 인도함을 받는다라는 말은 믿음으로 걸어가는 발걸음이다 라고 말씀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뭐냐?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 이루어진다니까 가봐, 가봐, 네가 가봐 맨날 이래요. 그러면 괜찮으면 가려고 합니다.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내 발로 직접 경험하는 삶입니다. 내가 그것을 걸음으로 걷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 역사가 이루어짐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을 향해서 걷지 않으면 기적이 경험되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핑계를 댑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돼 가고요, 저렇게 해주시면 가고요, 맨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길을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한 걸음을 못 내딛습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뭐가 돼야지 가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한 걸음을 내디디면 한 걸음을 걸을 수 있고, 한 걸음을 내디디면 또 다른 한 걸음을 내딜 수 있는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함을 받는다라는 것이 이 홍해 앞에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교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앞걸음에 많은 이들이 두려워만 합니다. 걱정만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두드리고 간구하면서 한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도 여러분 인생에 홍해바다가 있습니까? 혹시 영적인 바다가 있습니까? 도저히 건널 수 없을 것 같은 두려움과 여러 가지 걱정이 앞선다면 거기에 매몰되지 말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내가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그 가운데 역사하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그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또 인도하시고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믿음의 발걸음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게 하시고 우리 인생의 홍해를 만날지라도 거기에서 좌절하거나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이기에 앞으로의 걸음도 인도하실 줄 믿고 걸음을 내딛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동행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 앞에 귀한 예물을 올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올려드렸사오니 날마다 감사가 있게 하시고 주의 은혜 속에서 승리하는 귀한 믿음의 손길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